바라파조기입니다. 파조기는요, 이 바라파조기 무엇이냐? 집에서 막 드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집에서 막 드실 수 있는 바라파조기의 모습이고요. 파조기는 상처가 난 파조기입니다. 그리고 백, 백팔십 미 참조기입니다. 백팔십 미 참조기인데요. 백팔십 마리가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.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고 오늘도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. 어, 구이용 참조기 정품입니다. 그리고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사십 미 파조기고요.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. 중대 사이즈 파조기입니다. 좀 큼직큼직한 파조기 원하신 분들은 백사십 미, 가장 인기가 좋은 백사십 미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. 굉장히 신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. 어, 이십이 센티미터 전후 두 번째로 큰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이용 파조기고요. 그리고 백미 파조기입니다. 가장 큰 파조기 중에 하나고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한 상자에 백 마리씩 들어가는 백미 파조기, 오늘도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고요. 한 상자에 백 마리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백미 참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백 마리씩 들어가는 백미 참조기고요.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. 윗단하고 아랫단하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무게를 맞춰서 보내드립니다. 가장 큰 목포 생물 참조기 백미 참조기이고요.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는 마리당 칠백에서 팔백 그램 전후로 들어갑니다. 어, 지금 먹갈치는요, 큰 사이즈가 오히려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. 큼직큼직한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백사십 미 참조기입니다. 정품 참조기고요. 굉장히 싱싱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사십 미 참조기 정품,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.